자, 궁금한 사람은 어디든지 찾아가서 만나는 장원재 길거리중계. 오늘은 통진당 해산 집회에 나와 있는 황장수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 집회에 나오시게 된 계기는 뭔가요?
통진당 해산 청구에 나서는 것은 대한민국의 성실한 국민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통진당 해산 어떻게 잘 되겠습니까?
예, 오늘 100% 된다고 확신이 들었습니다.
최근에 황 소장님이 가장 이것만큼은 좀 해결해야 되겠다 하는 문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신은미를 북한으로 보냅시다.
신은미는 왜 북한에 안 가고 남아 있습니까?
남한의 음식은 맛있고요.
네.
북한의 맥주가 맛있는 모양이에요.
아니, 근데 이 사람들의 뇌구조는 어떻게 된 겁니까?
왼쪽으로 굉장히 뇌의 이 모든 기능이 왼쪽으로 다 쏠려 있는 그런 특수한 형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의 뇌구조를 어떻게 좀 바로잡을 수 있겠습니까?
통진당 해산 청구가 받아들여지면 즉시 신은미는 체포하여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체포해야 된다고 봅니다.
본인은 미국 국적이라 뭐 그런 거에 해당이 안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 법을 잘못하고 하는 이야기인데요.
네.
외국인도 이 처벌 대상입니다.
그렇다면 황선 씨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황선 씨는 좀 오래 묵은 저희 좌파니까 그냥 지금 내일이라도 각오를 한다면 당장 체포해서 처벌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신은미 씨의 남편의 경우도 또 좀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 북한의 우민기 사이트에 235번인가 그렇죠. 예, 신은미 남편이 아마 신은미 씨보다 더한 이 매일 밤 북한 영화를 한 편씩 봐야 잠이 온다는 정도로 100편을 봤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신은미 씨 남편은 이 북한과 도대체 어떤 관계를 가진 것인지, 노길남 씨와 유사한 사람이 아닌지 꺼진 불도 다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북한에 처음에는 관광객으로 갔다고 그랬는데 취재 결과 관광객으로 간 게 아니고요. 북한의 문화성 인민무력부들의 초청을 받아서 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예, 본인은 4번은 관광, 2번은 북한의 초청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 북한의 모든 금지구역을 마음대로 다니고 민가도 다니고 또 그 사진을 찍어서 출판을 하는 걸 보면 북한의 이 진화된 대남 공작 전술에 이용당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김일성 생일 잔치에 가서 축가 부른 건데 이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재미동포 조선 재미동포 예술단이라고 그러는데요. 처음부터 기획되어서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 갔다고 보고 있습니다.
열병식에 참석했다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열병식에 딱 맞춰서 그 열병식에 참석한 부분을 책에 쓰도록 그렇게 교육을 철저히 받았다고.
통진당 해산 집회가 열리고 있는 동아일보 앞에 나와 있습니다. 통진당 해산 국민청원본부장 고영주 변호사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이 집회의 성격 얘기 좀 해주시죠.
네. 네. 통진당 해산국민운동본부는 그동안 애국활동을 하던 140여 개 애국단체들이 연대해서 만든 기구입니다. 그동안 각 애국단체들은 자기 분야에서 대한민국의 안전과 자유민주체제 수호를 위해서 각자 헌신적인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다시 통진당 해산국민운동본부를 결성하게 된 것은 헌법재판소가 통진당 해산 심판 청구가 된 지 벌써 법정기일이 2배가 넘도록 결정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헌법재판소가 다른 정치적인 고려를 하는 것이 아닌가, 국민의 뜻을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서 이번에 통진당 해산 국민운동본부를 결성했고 오늘 그 활동의 일환으로 여기서 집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모 신문에 보면은 뭐 일주일 내에 선고가 내릴 것처럼 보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아직까지 거기에 대해서 뭐 정보를 들은 바는 없습니다. 네네.
자, 그렇다면 통합진보당 왜 해산돼야 하는지 저랑 인터뷰도 여러 번 하셨습니다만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통합진보당은 북한의 대남 적화혁명 전략인 민족해방인민민주주의 혁명 노선을 그대로 따르고 있는 단체입니다. 정당만 아니면은 벌써 반국가 단체나 이적단체로 처벌되었어야 할 단체입니다. 그런데 정당이라는 이유로 그걸 여태까지 처벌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정당이라는 보호막을 벗겨내기 위해서 해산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해산 심판 청구를 하게 된 겁니다.
실제로 정당이면은 상당한 법적 보호를 받고 있는 거죠. 특히 원내 정당의 경우에는요.
예, 맞습니다. 정당은 정당법에 의해서 정당 정책을 홍보할 수 있는 권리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합법적인 정당을 반국가 단체나 이적단체로 처벌하기는 아주 어렵습니다.
최근에 그 황선 신은미의 종북 콘서트, 이른바 종북 콘서트 논란이 또 화제입니다.
예.
어떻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 황선 신은미는 벌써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처벌이 됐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여태까지 저렇게 활개치고 다닌다는 거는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전선에 큰 구멍이 뚫려 있다는 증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공안당국의 상대적으로 좀 나태한 태도를 질타하는 시민들도 있습니다.
네.
이 공안당국은 어떤 태도를 보여야 맞습니까?
이걸 이렇게 눈치를 살필 것이 아니라 즉각 즉각 사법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네네.
오늘 날씨가 지금 상당히 추운데요. 이 집회를 통해서 국민들이 좀 이것만은 알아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예. 네. 예. 국가 안보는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노력을 해야 대한민국의 안전도 지킬 수 있고 우리가 자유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유는 결코 공짜가 아니라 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 면에서 오늘의 집회 성황리에 마무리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